안녕하세요, 웅이입니다. 오늘의 먹방 메뉴는 신메뉴 김치 불닭볶음면이랑 그리고 푸라닭에서 순살치킨, 마트에서 사온 만두랑 김말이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끓여놓으면 불까봐 바로 여기서 가져와서 끓여보도록 할게요. 한쪽에는 치즈, 여기다가 반, 여기다가. 맛있겠다. 와, 많이 맵겠죠? 이렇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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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진짜 매워요. 와, 근데 와, 너무 맛있다. 헐, 미쳤다. 제가 딱 원하던 그 맛이에요. 무슨 맛이냐면 열무냉면 같은 거, 열무김치 맛 나요. 김치가. 다시 한번. 와, 이게 내가 원하는 맛인데요, 여러분들. 기존의 불닭볶음면에 그 뭐지? 신김치 그 향이, 와마. 이번에는 김말이 소리, 여러분, 김말이 소리. 불닭 맛이 안 나요. 아, 불닭 맛이 하나도 안 나. 와, 치킨도. 김치 맛이 엄청 강해요, 진짜. 치킨에 돌돌 말아서. 아, 매워요. 매운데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한정 판매돼요. 한정 판매니까 꼭 편의점 가서 드셔보세요. 꼭. 혹시 매울까봐.
여기 삼양 건데 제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 삼양라면이었거든요. 광고 부탁드릴게요. 만두도 잘 구웠죠. 만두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불닭보다는 덜 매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김치 때문에. 그리고 되게 좀 짠 편? 아, 여러분들 이거 드실 때 스프를 다 넣지 말고 조절해서 드세요. 다 넣어서 먹으면 좀 짜요. 색깔 엄청 빨갛죠. 이게 김치 때문에 더 빨개요. 그 물을 버릴 때 김치 육수가 나와요. 맹물이 아니라. 와, 코가 아플 정도 아니야. 맛있게 맵고, 그리고 진짜 먹고 싶었어요. 라면 요즘 신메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런 거 있잖아. 막 매운 거 엄청 땡기는 날. 와, 떡. 와. 와, 저 여기 볼 빨개졌죠? 입안이 맵지 속은 하나도 물이 안 가요. 와, 아, 맛있어 치킨. 튀김 좀 먹으면서 매운 거 좀 정화 좀 시킬게요.
그거 있죠? 매운 거 먹는데 뜨거운 거 먹으면 되게 맵게 느껴지는 거. 단무지. 치킨에 싸서. 만두도. 튀김 중에 하나만 고르자면 순살치킨. 여러분들은 곧 명절인데 명절 음식 어떤 걸 제일 좋아하세요? 김치 불닭볶음면이요? 솔직히 별 5개에 저는 4.5? 기존의 불닭볶음면은 그냥 너무 맵기만 했거든요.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뭔가 새콤하면서 매워요. 그냥 불닭보단 전 좋은데. 되게 새콤해요. 먹을 때 새콤한 게 확 올라와요. 김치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치킨은 푸라. 단점 하나 있다. 가격이 비싸요. 한 봉지에 1,500원. 저는 요즘에 개인적으로 푸라닭이 제일 맛있어요. 푸라닭.
저는 진짜 라면 먹을 때 와, 단무지 먹으면 물린 게 싹 사라지는 것 같아요. 여기다 김치를 더 넣어서 먹으면 너무 쉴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게 제일 맛있는 거야. 라면 먹고 마지막에 남은 이런 거. 떡도 여기서 비벼주고. 여러분들 이제 다 먹어봤는데 추천 하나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신메뉴 김치 불닭볶음면 되게 매콤새콤하게 잘 먹은 것 같고요. 물론 튀김들도 맛있었고 다음에 또 맛있는 라면 먹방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늘 행복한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